아사야.
<laughs> 이 정도면 몸통 박치기 아니냐고.
나왔다. 어.
별아! 단무지!
어나 갔다 와. 그걸로 나 때리지 마.
대굴대굴 버스 바퀴가 대굴대굴. 아! 오현이 최고! 우리 별이는 어딨지? <laughs> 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어. 별아, 뭐 하는 거야? 방해물이 현장하네. 어머, 어쩜 그래?
어. 아야, 아팠다. 이거 들고 다니까 그렇지.
아팠대. 오연아, 별아, 밖에 나갈까요?
아이, 안 가요.
괜찮아요?
부러질 것 같아.
<laughs> 오연아, 오연아, 침 좀 그만 흘려.
안 가.
가. 침쟁아. 오연아, 오연아, 권우연, 이놈. 별아, 사랑해요. 사랑해요. 버스 바퀴가 대굴대굴 대굴대굴 대굴대굴. 아, 버스 바퀴가 대굴대굴 굴러갑니다. 예! 버스 기사가 빵빵빵 빵빵빵 빵빵빵. 버스 기사가 빵빵빵 굴러갑니다. 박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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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<laughs> 오연아, 눈 나왔어. 잡아왔다. 응? 삐졌다? 오, 별이 어딨지? 별아, 오, 아까 별이가 여기 어디 있었는데. 별이가 여기 있다! <laughs> 어, 고마워. 별아, 삐졌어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괜찮아? <laughs> 놀랐잖아, 엄마. 별이 괜찮아?
아빠 코카트.
똑같아? 똑같으면 바꿔서 먹어.
아빠 이거 먹고 싶은데.
아빠 코카트 많이 줬어.
아빠 이거 노란색 먹으면 안 돼?
아마는 줬어. 농구하고 김하고.
그냥 먹으래. 엄마 말도 똑같이 그냥 먹어.
아빠 이거 노란색 먹으면 안 돼?
근데 할 거야.
이거 버릴 거 아니야?
응, 하얀 거 안 먹어요.
알아?
별아, 아빠 이거 먹고 싶은데 이거 먹으면 안 될까?
안 돼!
알았어. 아빠 한 숟갈만 먹으면 안 될까? 아빠 한 숟갈만 먹으면 안 돼? 한 숟갈.
안 돼!
아, 한 숟갈만 먹으면 안 돼?
안 돼! 안 가고.
저기 뭐야, 저기 뭐? 저기 뭐야? 뭐야 이게? <laughs>
<laughs> 너 뭐하니?
숟가락 어디 있어? 숟가락?
오현아, 뭐하고 있었어? 그랬어요. 이거 주세요. 주세요.
엄마, 그거야 하나 줄게.
<gasps> 고맙습니다. 왜 안 주니? 누구 응가 썼니? 누구야? 너야? 별이 응가 썼어?
언니?
별이 아니야? 너야? 오현아, 응가 썼어요? 응가 썼어요? <laughs> 열어보기 싫다. 신기해?
엄마, 무슨 나도.
엄마는 별이 얼굴을 잘 보고 싶어.
안 돼, 무슨 나도.
알았어, 문 닫을게.
잠깐 아빠 나갔다 올게. 잠깐만 아빠 약 가지고 올게. 엄마 잠깐만요.
안 했어.
하늘을 보고 있어, 우주인이. 하늘을 보니까 이렇게 오로라도 생기고. 오, 진짜 신기하다, 그치?
이거다.
오, 오, 너희는 색깔이 변해도 귀엽다.